자, 여기 보시면 다 그래요. Lighten 그러면 가볍게 만들다는 얘기죠.
네.
Assuage 그런 것도 경감시킨다. Mitigate 이동한다는 얘기니까 일부 짐이 이동했으니까 가벼워진다는 얘기겠죠.
마이크. 아,
그죠? Allay 그러면 이것도 배열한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Relief 나왔잖아요. Assuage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많아요.
어시 두 개 다 유의어인가요?
예. 보시죠. 예. 비슷한 뜻이죠. 누그러뜨린다.
누구를 진정시키다.
그죠? 아, relief 아까 스트레스 하는 단어를 두 단어를 한 번에 묶은 거예요. Relief 그럼 놓아준다는 얘기지만은 스트레스까지 한꺼번에 얘기를 하게 되면 assuage가 된다는 얘기죠.
Relieve stress.
예, 경감다 이제 풀다 거의 같죠? Assuage나 같죠?
예.
이게 자른다는 소리가 있어요. 해임한다. 보이세요?
자르다.
예. Assuage를 보면
Assuage.
그죠? Assuage 그러면 어떻게 돼요? Suavis 이렇게 되죠? Sweet 달콤한 이런 뜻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스페인어로 뭐가 돼요? 수아레즈 그러면 달콤한 남자. 한국전에서 골을 넣어서 한국이 남아공 월드컵에서 망하게 만들었다. <laughs>
우리나라가 졌나요?
그때 졌잖아요. 남아공 월드컵 때. 기억 안 나세요?
남아공 월드컵이 언제 일어났던 거죠?
어, 팔 년 전인 것 같은데?
팔 년 전.
어리셨을 때라 좀 재미가 없으셨나 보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thirst quencher 그러면은 quencher 그러면 목마른 갈증을 해소하는, 그죠? Appease 그럼 peace를 주는, 평화를 주는.
평화를 주는.
그렇잖아요. C만 S로 바꾼 거 아니에요. 그죠?
Assuage 좋은 뜻이네요.
예. 학교에서 이렇게 설명 안 해요?
아니, assuage라는 단어를 처음 봤어요.
처음 보셨어요? 해보세요. Assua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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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assuage. 다시 한번 assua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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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sweet하게 만들다 이런 얘기죠.
Assuage. Assuage.
예.
Wage. Wage.
수아레즈란 단어가 이렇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음, 어, 어려운 단어 많이 나오니까 좀 봅시다. 나오잖아요, 그죠? 수아레즈가 무슨 뜻이냐? 예, 새로운 걸 시작하는, 그죠? Success, 창조적인
사랑을 가져오는
그런 것 같아요.
assuage, suage의 원형?
예, 스웨이지의 원형이에요.
아, 사랑을 가지고 오니까 격한 감정을 누그러뜨리는 거군요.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여기에 대해서 뭐 이렇게 많아요. 아유, 여기 보면 뭐 son of suero 이렇게 나오기도 하지만, 그죠? Suero 이렇게 돼 있죠. Son of suero 이렇게 돼 있죠. Suero가 무슨 뜻이냐, 뭐 또 이거 한참 찾아야 될 거예요. 별 뜻이 다 있어요. 시럼, 혈액이란 뜻이죠. 혈장, 그죠? 뭐 이런 것도 있고. Saline 소금물 솔루션, 그죠? Buttermilk 뭐 이런 것도 있고. 이렇게 지저분해요. 시럼, 그죠? Whey 뭐 이런 거 있죠.
그 뜻이 이렇게 많아요. 그죠? 젖으로 담근 장유, 그죠? 은유 제품, 두부 같은 거, 그죠? Curd, whey 뭐 이런 거 다 그런 거죠. 한국에서 이런 단어 잘 안 쓰죠.
Assuage.
네. Relief도 마, 마찬가지예요.
경감, 안도감.
예, relevere 이거 아까 드렸죠?
예.
지문 끝냅시다. 자, pet
Pet presence may serve as a low-cost wellness solution readily available
available.
available 할 수 있는 to many organization.
예. 예.
자, pet 서, 출석 pet을 갖고 있는 것은
Pet의 존재는, pet이 출석하고 있는 거는, 그죠?
좀, 아, pet이 출석하고 있는 것은 pet의 존재는 제공할 수도 제공할지도 모른다. As a low cost wellness 좋은, 그러니까 낮은 비용에 질 좋은 해결책을 제공할 수도 제공할지도 모른다.
예.
Readily
Available. 글자 그대로 적용할 만한.
아, 그 글자 그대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액면가 그대로 적용한다는 얘기니까 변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죠?
예, 그래요.
글자 바꿀 필요 없다는 얘기 아니에요.
예.
그죠?
많은 단체들에게.
그렇게 많은 조직들에게 그런 얘기죠.
예.
Readily 보시죠. 내용 자체는 쉽죠?
그 내용은 쉬운데 쉽사리
즉시. 예. <clears throat> 글자 그대로예요. 그죠? 액면가 그대로, 얘기한 대로.
Readily.
그래서 readily.
readily
예, 읽히는 대로 그런 얘기죠.
읽히는 대로
Reason 뭐 이런 거.
이유
예, 이유대로. Read에서 온 거죠. 뭐 글자가 너무 명확하게 지금 나와서 read잖아요, 그죠?
읽다.
Read, read, read. Reading.
그죠? 라탄 해가지고 원래는 advice, 조언을 하겠다 이런 뜻이 됩니다.
오늘도 단어 좀 나가네요. 자, 주제는 뭔가요?
Why your pet needs special care. Pets as stressor in organi- organization. 저건 아닐 것 같아요.
스트레스를 해소해주는 애죠.
그래요?
As stress reliever 뭐 이렇게 쓰든지 그래야 되겠죠. 그죠?
아, stressor는 스트레스 제공하는 거지.
그렇죠. 얘들은 항상 타동사예요. 누구나한테 행동을 끼친다.
그럼 이번에는 확실히 아니네요.
예, 삼 번, 일 번은 어때요? Special care에 대한 얘기는 없죠, 지금.
전 네,
그죠?
맞습니다.
예. 삼 번?
Safer choice. Let dog stay at home. Dog를 집에 있게 하라. 뭐지 저거?
네, 좀 더 안전한 선택.
아, Having pets, well-being in the workplace.
사 번?
일하는 장소에 좋은 존재, pet을 가지고 있는 것. 사 번이 답인 것 같습니다.
오 번은 어때요?
Train your dog to get along with people. Train? Train? 기차? Train이 무슨 뜻이지?
너희 강아지와 함께 기차를 같이 타라. 그리고 사람들과 어울리기 위해서. 그런 뜻이에요.
뭔가 바꾸란 뜻 같은데.
트레이닝, 트레이너, 뭐 하는 사람이에요?
트레이너요? 운동하는 사람.
예. 그럼 무슨, 뭐를 해주는 사람이에요?
지도해주는 사람.
예. 훈련자죠?
훈련하다.
훈육자, 그죠?
어,
교육가. 기차로 된 거 두 개의 어근은 좀 다를 것 같아요. 그죠? 단련하다, 그죠?
그냥 단어만 같게 된 거예요, 이거는.
그런 게 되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놈 저놈 자꾸 쓰다 보니까 사용자들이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이런 돼지처럼 지저분한 언어가 되고 말았어요.
네.
의미가 정확하게 한 개로 탁 끝, 끝이 나야 되는데 그런 게 별로 없어요.
역시 국어가 좋네요.
국어도 지금 뭐 락이 걸렸다는 둥.
그, 그거는 그 사전에 등재되지 않은 은어 같은 단어죠.
<laughs> 그게 사용자를 많이 얻으면 사전에 등재가 되는 거예요. 안 그러겠어요?
Train.
그죠?
맞아요. 너무 예쁘다도 너무 이쁘다도 사전에 등재가 돼서.
넘뿌다라고 그렇게 등재됐대?
아니요. 원래 너무라는 게 부정을 강조하는 부분에서만 써 있고 이쁘단가 예쁘단가 둘 중 하나만 둘 중 하나만 문법상 맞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근데 이번에 됐대요, 드디어.
맨 예쁘고 뭐 그런 거 꿀벅지 이따 거나 자꾸 사전에 올라가니까 나라가 망조가 드는 거예요. 여자들이 일을 하나요? 걔들이 어떤 애들인데. 자, 봐요. Train, trainer. 그죠?
훈련하다, 훈련해주는 사람.
예, trail. 예, 길로서 끌다 이런 얘기죠. 그죠? 예.
선생님, 그럼 게임이나 영화 같은 거 광고할 때 트레일러는 무슨 뜻이에요?
일련의 과정으로서 그 사람을 그러니까 뭐 일렬 광고라고 그러죠. 시퀀스를 가지면서, 그죠? 예고편, 그죠? 일련의 트럭에도 이거 쓰잖아요. 트레일러. 이게 무슨 뜻이에요? 앞쪽에 세 개 나오니까 뒤에 거 좀 봐라. 그런 얘기죠.
예,
예. 이거 같아요. Trail을 치시면, 그죠? 질질 끌다. Dragging이잖아요. 그죠?
예,
선전하다. 사람들을 끌고 질질 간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죠?
예,
이해되시죠?
예.
아, 오늘도 많이 나오네요.
Trail.
그죠? 트레일러 이렇게 되죠? Dragging이라고 나오죠?
끌다.
네. Chase 추적하다 뭐 이런 거. 그건 반대말로서 뒤에서. 근데 그것도 synonym이라고 이렇게 넣어놨네. 됐죠?
예,
모르시는 거 없죠?
네.
저장하고 좀 쉬셨다가 지문 하나 또 해요.